거짓말을 안 한다고. 생각은. 골드 아이콘 어드밴스드 스토리. 그러니까 그 골드 아이콘은 메인 미션이고 레드 아이콘은 파워 스트러글스 웨어 런 우룩. 우선 파워를 좀 키우러 갈까? 화이트 아이콘 사이드 미션. 아, 저게 하얀 온 사이드 미션. 그러면 빨간 걸로 먼저 가 볼까요? 더 슬레이버. 어, 더 슬레이버는 조금 전에 저희가 했던 거고. 더 스피릿 오브 모르도르의 정신. f r o 어차피 다 때려잡는 거네. 그리고 그좀 전에 더 슬레이버 그거는 사람들 풀어 주러 가는 거고요. 오케이. 좋았어요. 뭐 어떻게 하는지는 좀 명확하게 알겠네요. 우선 저쪽에 뭐야 n g a e n e w mission new available. This is how it will be. future and the New mission available. 우선 이쪽으로 가야겠죠? 좋아요. 어 이쪽으로 지금 저게 타겟팅이 돼 있고 뉴 이거는 전 뭐라면 스릴 블레이드? 이거 흰색은 저거라 그랬어요. 사이드 미션 플레 오브 실버 라이닝 대거 아캄 어뭐 우선 저쪽으로 가면 되겠다 우선. 아. 이걸로 갈게요. 그리고 엔터 레이스 월드. 아 유령 세계로 가려면 L 버튼을 누르는구나. Nearby. 니어비 가까이 있는 뭐야 이거 뭐하러 어 이걸 올라갈 수가 있구나 홀드 B 드롭 이걸 다시 누르면 나가고 홀드 B 어야 이거 좋다 어쨌든 A를 누르 아 A를 누르고 있으면 달린다 그렇지 더 블랙 로드 야얘 겁나 세는가 보다 어더 이상 못쏴 우와 겁나 세네구나 이걸로 한번 어떻게 안 되나? 이걸로 어떻게 어, 하는 방법이 없나? 내가 처음부터 너무 많은 걸 바라나? 어으씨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어여기 어세신 크리드처럼 뛰라고 돼있죠? 홀드 알 트리거 알 트리거 스니 여기서 살금살금 기어서 B 드롭 투행 떨어질 수가 있나보네 낙다운 아씨, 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 알트 과엑스 뭐야? 갑자기 전투 시절이야? q 엔트, 아씨 바로 없앴어야 되는데 튜토리얼. 어 e 왜 e 니지 아, 내가 들킨 거구나. 폴드 알트리거 스닉. 아, 이게 알트리거 스닉을 굉장히 잘 써야 되는구나. 아. 야, 아, 엎어져 있는데 빨리 죽였어야지. 좋아, 빨리. 막았어요. 한번, 이렇게 한번 쏴봐야 야, 나뭐 시작한지 얼마 안 되지도 않아가지고 이렇게 많은 애들이랑 싸우냐? 와, 저거는 못 피하는구나. 어, 나 죽을라 그러나봐. 아씨 뭐야. 걔네 쓸데없이 이러네. 어 뭐야 또. 레스첸 스트럭을. 아 이렇게 살 수가 있구나. 우와 좋아. 야야야 야야야야 야, 야, 나와 나와 나와. 좋아. 아우, 쟤를 때릴 시간이 없어. 마스터를 죽이고 나니까 애들이 도망치네요. 파워가 플러스 5가 됐습니다. 좋아 잘하는 건 그라운드 큐션밖에 없구나. 이거 뭐야? 픽업 r 버튼 어, 근데 이게 키가 손에 아닙니다. 뭐 계속 알려주니까요. 어? 이킵 MT 보우 알트리거, 레거 키워드, 이건 뭔가요? 올크 슬레이어 오크 살인마구나 오크 슬레이어 컴백 피니쉬 아 지금 들고 있는 게 이거라는 뜻인가 보죠? 어뭘 눌렀더니 아 아니구나 우루파 엘이라는 검인가 봐요 오크 슬레이어라는 룬 문자를 풀었습니다 저게 룬 문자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MT. 비어 있는데 보우 룬즈 보우 룬 보우의 룬 문자 아우라우브 디스메이 음, 헤드샷 명중률이 올라가는구나 가까이 있을 때 아직 카르 케르냐 켈 케르냐 하여튼 그런 이름인 것 같고요 대고도 있어 나한테 아 칼이 두 개구나 아 좋습니다. 야, 겁내 빨라. 저까지 금방 달려가겠어. 귀미 입다슬레이버. 타겟 로케이티드 메인 미션. 메인 미션에 위치하고 있어요 언락 어빌러티 또 있네. 뭐 아, 이거 뭐야? 언 XP XP를 벌면 두개인 어빌러티 포인트. 그래. 어빌러티 티어를 빨리 열어야 되는데. execution, 처형, press y. y랑 b를 같이 눌러? 누르면 execute your target. 아, 이거 필요하겠다. 오케이. 좋아요. race, race turn. 이건 기존 시키는 건가 보죠? 스 t u n enemy. 아, 그 다음에 빨리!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건 이미 있는거고요이 노란건 뭐지? 아 이거를 저걸 할수 있다는 건가보다 포이즌 프레스 R버튼을 누르면 포이즌 그로벨럴 아니 어떻게 포이즌 매길 수가 있나? 아직 열리지 않았어요 포커스 엘브샷 좋아요 하여튼 뭐 이건 열수 있는 게 없잖아, 지금. 이건 100이나 필요한데, 지금 25밖에 없고. 뭐, 메인 미션 하나도 안 끝내놓고, 뭐, 고민을 하고 앉아있어. 좋아. 이건 뭐, 얻은 게 하나도 없고요. 있으니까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캐릭터 설명. 리온 아, 이런 거다 한번 읽어 봐야 되는데. 아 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미리안. 아, 미리안이 돈이 이름이었구나. 저게 룬 문자들이고요. 몰도르. 좋아요. 한번 이거는 알겠습니다. 잠깐이 대충 빨리 가서 오시. 이쪽으로 돌아 들어가야겠다. 되 저기 세 명이나 있었죠? 아 어딜 가나 애들 천지네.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나? 좋아, 올라가서 들키지 않게 가야지. 이거 안 돼, 좋아요. 저기 들키지 않고 가려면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 좋아요, 저기 너무 많았어. 몸빵으로 하긴? 와, 이거 진짜 어시티 이션 크리드랑 진짜 비슷하구나. 저쪽으로 가면. 좋아요. 알버튼 스타트 미션. 더 슬레이버. 우선 쟤를 잡아 족쳐야 되는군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걸 우리가 알아봐야 돼요. 메인 미션입니다. 빨려주세요. 우! 아, 겁내 무식해 씨. 잘안될거 같은데. 와. 크리에이터 디스트랙 그러니까 저봐 그 혼란하게 만들고 있다 그러죠 그걸 크리에이트 한다 고 그러네. 그럼 이걸 누르면 아... 알버튼실레이버 캡틴이 저기 있죠. 좋아요. 뭐야? 아, 아 머리를 자르면 몸은 아무것도 아닌게될 거라고 그러네요. 머리를 잘라야 되는구나. 엘리미네이트 귀밉. 귀밑. 귀밉을 족치세요. when I kill the grave walker, unless he stays dead, you'll be lucky if you get a slice of old cargo meat to gnaw on. Good. What is A 와안 들켰나봐. 와 내가 바보였어. 좋아. 좋아. 아 들켰어, 씨. 도망쳐, 도망쳐. 얘를 잡어 얘만 잡으면 되는 거잖아요 참, 야 분위기 모르겠냐? 나를 슬레이브로 만들겠대 어 야야야 야, 야, 저걸 제일 잡어 아 나씨 됐다 됐다 어? 못 잡았네? 아 조금만 더 하면 돼. 쟤만 잡으면 돼. 됐어. 와. 됐어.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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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잡았어요. 이거 쉽구나. 콜렉터 허브 리스터. 체력을. 쫙 올릴수가 있겠죠 데드캡틴 드롭 룬음 보너스를 준다 죽으면 오른쪽 요걸 누르면 십자 버튼에서 오른쪽 키를 누르면 볼수 있다구요 야 뭐야 했잖아 어 뭐이래 그냥 막 누르다 보니까 넘어갔어요. 그리고 인질들을 풀어주려고 왔죠. 저 뒤에 누군가입니다. 십년 전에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반역죄인이었구나. 실관?

아우캐스트 캠프? 왕따 왕따 캠프? 거기서 애들한테 물어보게 부, 보면 된다 그러죠. 스카우트한테. 하, 반가운 얼굴이네요. 조심히 움직이라 그러죠. 뭔가를 보고 싶어 하는 놈이라고 알고 싶어 하는 놈이라고 미션 컴플리트. 어빌리티 포인트 게인드 어빌리티 포인트를 얻었어요 뷰 엔트리 위딘 저뭐 뭐라고 는는거야 우딘 우딘 우딘, 우딘. 아이씨. 아웃캐스트 왕따들. 아웃캐스트들은? 디센던트. 아 r 씨우딘 d 아 n s 스트 왕따들 아 o n 스트들은 디센던트 아아 i n 스트 그니까 왕따들인데 추방자들 이라고 보는게 맞겠네요 뭐 하여튼 뭐 캐릭.. 캐 얘네들 설명입니다 오케이 Interested party now available View location Outcast Uninterested party 아 이게, 이게 메인 미션이였지 맞아 맞아 이건 뭐였을까요 알티 팩트 50 미리안 을 줍니다 야번 가볼까 우선 저쪽으로 가서 돈을 좀 모으면 사우런 사우미 응. 얘는 아니고 웬 캡틴 알 킬드 죽었을 때아 시간이 지나면 이쪽으로 옮길 수 있나보네요 좋아요 근데 얘한테 가기 전에 요쪽으로 가서 몸좀 풀고 가겠습니다 프리 슬립 톤트락 아웃캐슬 레스 큐 미션 왕따 그저 뭐야? 추방자들을 구하는 미션인가 보죠. 엔터 더 레이스 월드 엘버튼 로키든 이럴비야. 어, 여기 뭐가 있구나. 알버튼 피커 뭔가요? 아, He gave okay Iron These men are not soldiers. They are not ready to die. All things that live must die. Man alone faces the mystery of what is beyond death. 쟤는 그냥 대놓고 잡으면 안 되나? 좋아. 뭐 얘네들이랑 하면서 전투력 상승에 도움이 되겠죠 좀. 못 써본 기술도 한번 시켜보고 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까 뭐 Y하고 B를 같이 누르면 익스큐션 한다고 그랬는데 아 저게 뜰 때만 가능한 거구나. 티라님 안녕하세요. 아 제가 이제 뵙네요. 죄송합니다. 인사 늦어서 죄송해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좋아. 아 예, 그렇지. 아야목 닫다가 그 시간을 안 주네. 좋아 맞고 다 잡아보자 그냥 시작한지 이제 얼마 안되긴 안됐습니다 편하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집중하고 있었어요 이 시간에 누가 들어올거라고 생각을 안했기때문에 죄송합니다 오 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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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지 그렇지 좋아 좋아 맞고. 아제부터 아. 뛰어넘어서 예 예. 옛 참새 보이나? 와 이거구나. 아 이거 막히면 안 되나 보네. 이걸. 아이씨. 턴을 시킨 다음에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쟤는 어떻게 없애야 되냐 이렇게 하면 되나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뭐 겁내 모르는 척하면서 잘하죠 은근히 어우씨 좋아요 메인 미션이에 가까운데 있네요 여기. 살긴 로케티드의 메인 미션, 우선 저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많은데, 우선 가까운 데 먼저 한번 해볼까요?